이따가 다 치면 돼.
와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엄청납니다 지금.
이걸 실을 적에 한국인도 그렇고 뭐든지 다 쓰려면 안 돼.
와. 오.
됐어.
우와.
다 쓸려면 되지. 아니, 다 쓰는 거 아니야. 잡아 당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됐어.
오, 양이.
이렇게 하면 돼.
우. 엄청납니다 지금 양이. 예. 우와.
근데 여기가
응. 아, 그거잖아.
지금 여기가 위험한 것 같아.
뭐가. 뭐가 위험하고 뭐 있어. 거기 그게 빠져나가가지고 날아가진 않아.
근데 여기 괜찮아?
내비둬. 지금 바람이 안 맞는 데야.
와. 엄청나요 지금 실어. 테이블 의자가 한참 넘어가네. 와.
이거 눌러, 이거 이렇게 안 돼. 지금 기회 없어. 이따가. 잠깐만. 당겨. 당겨, 한 줄.
이야, 양이 진짜 엄청난 양을 지금.
오!
<laughs>
이거를 찍어야지. 이 유튜버를, 유튜버 난 괴물이네.
나 찍지 마!
아니, 이걸 찍어야지.
<laughs> 아.
<laughs> 조심해요.
야, 진짜 엄청난 양을 찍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후! 가서 돈 많이 벌어드려야 될 텐데, 자, 안전하게 실는 게 아니기 때문에.
아까 뺐어야지.
어마어마.
의자, 의자 탁자는 한 차에 힘들어.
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니까. 야.
어차피 저 그릇 같은 거 없잖아. 아니면 못해 이거.
이러니까 바퀴가 자주 터져.
<laughs>
괜히 바퀴가 터진 거 아니야.
엄청나게 실었어요.
이거 화물해서 화물을 부르면 절대로 이렇게 안 실 것 같아.
아, 이 점 오 톤 차에 실어야지, 형님. 바퀴.
이 점 오 톤 차 수준이야.
네, 바퀴가 깔아앉네, 깔아앉아.
바퀴가 그냥 내려앉으려고 그래.
깔아앉아, 깔아앉아. 휴.